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은 여자 인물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이일생입니다.
이분 삼재고요. 나가는 삼재. 나가는 삼재이고, 아이고, 그러니까 한숨이 난다. 이분 왜 이렇게 인생을 더럽게 살았을까? <laughs> 그런 말이 나오네. 이분은 왜 이렇게 신기가 세냐? 가물이 세요. 한 것도 많고 이런 데다가 돈 들인 것도 많고 그러는데 관재구설은 평생 끼고 가겠다. 앞으로 계속. 이거 뭐 그거는 관재구설은 음, 몇 년 전서부터 계속 들어왔던 거예요. 삼재 기운이 들면서 이 사람이 그, 그거를 많이 타고 지나갔다. 그러는데 내가 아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는데 온갖 비리라는 비리는 다 갖고 있다. 눈 가리고 아웅하는 그런 형국으로 보여지고, 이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 꽤 있어요. 이 사람을 도와주면서 이 사람이 조금 어려운 일이 있다 그러면은 조금 막아주는 그런 기운들이 있어. 글쎄 좀 대서특필 될 만한 일들이 꽤 많았다 그러는데, 이 사람은 이 사람 자체로만 봤을 때도 그러지만 이 사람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도 문제가 많다 이렇게 나와요. 어, 굉장히 문제가 많아. 이 사람이 조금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 사람을 지켜줬다, 그 말이 더 맞겠지. 그러는데 이 사람이 지금 요번에 관재가 요번에 뿐만이 아니라 조금 크게 들어, 들어왔는데, 문제는 이 사람이 형사를 끼고 있다. 이 사람도 형사를 끼고 있어요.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이제 뭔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, 이 사람이 어떤 처벌을 받기를 많이 바라는 것 같아요. 어떤 처벌, 처단 이런 거. 그래야지 속이 시끄러운 게 조금 가라앉을 것 같은 그런 거. 왜 뭐 이 가슴에 묵었던 체증이 싹 가라앉을 것 같은, 이 사람이 뭐 나라 일도 아니고, 근데 그런 쪽에 관련 조금 있는 사람들과의 줄이 있나? 그 줄, 그런 줄이 조금 보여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조금 많이 도와주고, 이 사람이 돈도 많이 썼어. 뒤로 돈도 많이 쓰고, 옛날에 우리 전두환 대통령 봤을 때 왜 그런 거 있었잖아요. 자기한테 충성하는 사람은 무조건 앞길 트여줬고, 자기한테 좀 밉보이고 자기한테 충성 안 하는 사람은 단칼로 잘랐던 그런, 그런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사람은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운이 굉장히 비슷하게 많이 보여요. 그래서 자기 사람을 만드는 거, 그러니까 돈으로 어떻게 뭐 만들어서 이렇게, 그러니까 자리가 사람을 만들어 준다는 거랑 똑같이 그 말이 나와요. 그러는데 인생을 조금 뭐라 그럴까, 그지같이 사는 것 같기는 해. 아무리 우리네가 많이 풀어주고 뭐 한다 하더라도 이 사람 돈 많이 쓰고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많이 풀고 가고 그랬어요, 악기를. 근데 이 사람 내가 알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.
몇 번 본 적 있어요.
혹시 그 여사 아니에요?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어, 김건희 여사.
예.
어, 말이 많지. 요, 뭐, 오늘 뉴스 보니까는 거부권 행사? 요거 거부권 행사에도요, 하는 그 다음날로 또다시 특검 얘기 나오는데 또다시 나와요. 끊이지 않아요. 계속 나와요.
처음에 어떤 진행은 가능한가요?
어, 계속 가죠. 계속 가는데 계속 나올 거예요. 이 사람 지금 계속 나왔잖아. 뭐 좀 잠잠해질 만하면은 뭐 명품백 소리 나오고, 잠잠해지면은 또 뭐 국정에도 관여해가지고 사람도 또 인맥, 인맥 라인도 만들어주고 막 그랬다고 얘기가 나왔잖아요. 아, 계속 나온다니까? 예, 백 믿고서는 지금 그러고 있는데 골로 간다 이 얘기야. 내가 봤을 때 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남았어요. 부군대, 부군자도 얼마 안 남았잖아. 근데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? 지고 있는 게 많아. 근데 이 사람이 있잖아, 인맥 라인으로 보면은요, 진짜 안 뻗은 데가 없다라고 보면은 돼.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본인이 그 정도로 자기 그 기반을 다져놨다 이 얘기거든. 이 사람도 지금 본격적으로 소리가 지금 나왔어요. 특검 얘기는 계속 나왔잖아요. 그러는데 이게 지금 뭔가가 바뀐 것 같아. 이 사람을 갖고서는 이렇게 왜 판단을 해야 되는 그 사람 있잖아. 예를 들어 보면은 뭐 검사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판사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뭐 대법원에 있는 어떤 그 인맥 라인이 조금 바뀐 걸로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은 부군자에서 아까 거부권 행사를 했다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것도 언제까지 그렇게 할 수 있냐 이 얘기지. 이 사람도 하반기까지 가면은 헤어나오지 못하겠다. 그게 직접적인 예언은요. 어쨌든 이 사람도 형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은팔찌 어, 보여져요. 가야지. 그리고 이거 얘기 듣고서는 또 댓글에 막 뭐라 그러시지 마시고, 전 누구 편도 아니에요. 예, 이렇게 나와요.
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